I see, I like, I go, I get, go, I get, go, I get, go, I get now.
안녕하세요, 짹PD입니다. 안녕하세요, 짹PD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편집 중에 좀 버벅거린다는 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편집 최적화, 다빈치 리졸브를 최적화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읽게 해주신 여러 구독자분들의 요청 댓글 너무 감사드립니다. 빠르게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다빈치 리졸브에 딱 들어오면은 보통은 media pool에서 영상을 불러오고 바로 편집을 시작합니다. 근데 영상을 불러오지 않은 채로 먼저 몇 가지 설정을 해줘야 할 것들이 있죠. 프레임이라던가 아니면 해상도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일단 왼쪽 위에 다빈치 리졸브를 들어가서 Preferences를 먼저 눌러줍니다. Preferences를 먼저 누르면은 시스템에 Media Storage라고 먼저 뜰 건데 User에 들어가서 Playback Settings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제 Performance Mode가 있는데 이게 이제 시스템을 수동으로 돌릴 건지 자동으로 돌릴 건지에 대해서 여쭤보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처음엔 automatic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수동으로 바꿔줄 겁니다. 그럼 수동으로 바꾸면은 컴퓨터가 실시간으로 계산을 해서 자동으로 돌려주는 것보다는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수동으로 계산을 명령을 하면은 조금 더 편집이 수월하겠죠. 그래서 매뉴얼로 해주고 밑에 Optimized Sizing, Decode Quality, Image Processing 이거를 모두 체크를 해주시고요. Save. 그리고 파일 들어가서 Project Settings를 들어갑니다. 여기서 해상도와 프레임을 사전 설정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똑같이 Master Settings에서 세 번째 항목 Optimized Media and Render Cache, 이게 뭐냐면은 저희가 Deliver 탭에서 렌더링을 돌리는 거 이외에 컴퓨터가 알아서 사전에 playback, 그러니까 재생을 하기 위해서 사전에 렌더링을 돌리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render를 할 때 어떻게 재생을 최적화를 시킬 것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한 건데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ptimized Media Resolution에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리지널이 있고 half, 뭐 quarter, 1/8, 1/16, Choose Automatically가 있는데 보통은 오리지널이나 Choose Automatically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는 오리지널이랑 Choose Automatically를 빼고 half에서 1/16까지를 설정을 해줄 겁니다. Half는 뭐냐면은 해당 해상도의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갈수록 사양은 낮아지겠죠? 그래서 1/16 하면은 최저 사양을 의미하고, 그리고 quarter 혹은 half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quarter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Optimized Media Format은 뭐냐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윈도우즈에서 많이 쓰이는 DNxHR, 이라는 포맷이 5가지 정도가 보여요. 근데 저는 여기서 DNxHR LB로 할 겁니다. 이 DNxHR이 뭐냐면은 뭐 Digital Non-Linear Extensible High Resolution 뭐 이거를 설명한다기보다는 코덱이 어떤 건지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444는 영화, H 퀄리티는 high quality, high quality보다 조금 더 높은 거예요. 그리고 HQ는 high quality, standard quality, low bandwidth 해가지고 가장 낮은 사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LB로 선택을 해줄 겁니다. 애플 맥 같은 경우에는 아마 ProRes 444, 442 이렇게 돼 있을 건데 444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Render cache 포맷에서도 DNx HR LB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save, 그리고 playback에 들어가서 proxy mode를 half resolution 혹은 quarter resolution으로 해줄게요. 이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half로 해보겠습니다. Half로 하시고 playback 다시 들어가셔서 render cache를 none이랑 smart랑 user가 있는데 저는 보통 user로 하는데 user를 먼저 해볼게요. User로 하면은 제가 일단 영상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영상을 불러왔는데 영상을 불러오면은 보통 저희가 먼저 하는 게 편집을 바로 시작하죠. 드래그를 해가지고 timeline으로 보통 끌어와서 편집을 바로 시작을 하는데 먼저 해줘야 될 게 있어요. 일단 아까 Optimized Media, 그러니까 최적화 해상도를 설정을 했기 때문에 해당 해상도로 편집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Generate Optimized Media 이걸 먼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먼저 클릭하시고 Generate Optimized Media, proxy 편집이랑 비슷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가지고 Generate Optimized Media를 선택을 하시면 진행창이 뜨면서 이거를 편집에 원활하게 하기 위한 그런 해상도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드래그 하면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원본 그대로의 세팅을 갔을 때랑 해당 설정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세팅 값이랑은 확연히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확대를 해보면 해상도가 많이 깨지죠. 해상도를 가장 낮은 사양으로 해줬기 때문에. 하지만 편집은 원활하게 잘 되고, 그리고 나중에 렌더링을 돌릴 때도 다른 렌더링, 다른 포맷, 다른 코덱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render cache를 user로 선택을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칼라 값을 조정을 했습니다. 칼라 값을 조정을 하면은 당연히 칼라가 틀려지겠죠. 근데 이제 edit 창에 들어왔을 때 이게 재생을 하면 잘 되긴 돼요. 근데 사양이 조금만 낮아도 조금 버벅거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오른쪽 클릭하시면 Render Cache Color Output이란 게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빨간 줄이 파란 줄이 되는 겁니다. 사전에 render를 돌리는 거죠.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 원활하게 재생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팅은 거의 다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화면에서 보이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편집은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Timeline View Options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Timeline View Options에서 Clip View Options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해당 영상의 모든 프레임들을 사진으로 다 보여주는 걸 의미하는 거고, 이거는 맨 처음과 맨 끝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저희가 timeline에 있는 이 사진들을 보고 편집을 하지 않아요. Source viewer나 어떤 인코딩 viewer 이런 거를 보고 편집을 하기 때문에 저는 보통 두 번째 거를 많이 선택을 합니다. 두 번째 거를 보고 선택을 하고, 그리고 화면에 보여지는 걸 최소화시키는 거죠. 만약에 해가지고 편집이 다 끝났다고 하면은 이제 Deliver 탭에 들어가셔가지고 아까 DNxHR 이 코덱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해당에 맞는 코덱을 선택이 돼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시는 게, 그냥 포맷에서 똑같이 mp4 H264 선택하시고, 그리고 다른 거 건드리실 거 없고, 오디오 그리고 됐고, Custom name 그냥 지정해가지고 Add to render queue 돌리고 start render, render가 됐죠. 그리고 재생을 시켜보면은 원본 그대로의 화질을 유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편집 시에만 해상도를 낮춘 것이지 원본에 대한 해상도를 낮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최종 렌더링을 할 때는 원하는 세팅 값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다빈치 리졸브를 최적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올라갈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촬영을 해놓은 것도 많고, 근데 이제 제가 아무래도 사전에 이런 프로젝트 세팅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영상을 안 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먼저 올리게 된 거고, 후에 영상, 뭐 keyframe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올라갈 게 굉장히 많으니까. 감사합니다.
We are dreamers of a different kind.